네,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제가 오늘은 혼자서 어, 집에서 셀프 염색하는 방법을 어, 저 나름대로 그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먼저 혼합을 먼저 하시고, 저는 이제 다이소 가서 이렇게 사서 하는데 오천 원 주면, 그래서 이렇게 배합을 해서 혼합을 합니다. 혼합을 해서, 그래서 이 옷에 안 묻게 비닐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어, 머리띠로 위로 이 안쪽에 새치머리가 있으면 저기 하니까, 그러니까 처음 순서는 저는 할 때 이 테두리 먼저 합니다. 어, 거울 보고 하겠습니다. 이 테두리 먼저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테두리부터 해야 옆 라인부터, 그리고 귀에 좀 묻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닦아줘야지 안 지워지니까, 어차피 샤워하면은 씻고 하면은 지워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위쪽, 이쪽 머리띠 하시고 위쪽 머리 뭐 새치가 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염색 발라줍니다. 촘촘하게 천천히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왼쪽 라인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왼쪽, 위쪽 라인도 이렇게 해서 귀 안 닿게 해서 이쪽 라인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라줍니다. 귀 밑에까지. 이 테두리를 해야 이 염색을 했을 때 이 바깥으로 안 삐져나옵니다. 그 왼쪽 귀도 좀 묻은 데 있으면 이렇게 빨리 어, 따뜻한 물로 닦아줍니다. 그래야 빨리 지워지니까 염색이. 그 다음에 이제 위쪽 머리를 해줍니다. 위 머리, 위 머리를 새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염색을, 셀프 염색을 혼자서 집에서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감으로 어디가 어, 내가 새치머리가 있으면 어디를 해줘야 되겠다는 거를 이제 감으로 이제 숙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오른쪽 뒤쪽이 이게 새치가 좀 있으니까 어, 안 보이잖아요. 그럼 이제 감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 이쪽에 있으면 감으로 대충 어느 쪽, 어느 지점이다 하는 거를 어, 느끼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새치 있는 부분만 오른쪽.
이게 촘촘하게 발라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발라졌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뭐 미용실에 가보면 굉장히 비싸요. 솔직히 염색하는데 뭐 일반 남자 머리 자른 데는 보통 한 만 팔천 원. 제가 이제 미용실 가서 이제 개인으로 하는 데는 보통 이제 어, 만 원에 해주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께서 어, 싸게. 그리고 거기는 이제 머리도 자르는 데가 보통 어, 파마 머리 하는데 저는 만 오천 원 받고 해요. 어, 가성비 최고더라고요. 아, 그 아줌마가. 근데 건물은 허물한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성비 좋고, 어, 친절하시고, 어, 그런 데를 애용합니다. 보통 일반 미용실 가면 막 파마하는데 보통 삼만 원 막 그러잖아요. 염색하는데도 막 보통 막 사, 오만 원 하거든요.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남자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이 가요. 그래서 싸게 저렴하게 혼자 가성비 좋으려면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염색약 있으니까 보통 오천 원 주면 구입하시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집에서 좀 귀찮더라도 부지런하게 어, 새치가 있으면 염색을 하시면 어, 젊어 보이잖아요. 염색을 안 하면 흰머리가 있으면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잘 갖추어야만이 보기도 좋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촘촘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되고 이제 다 바르고 나서 염색을 보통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머리를 감아요. 미지근하게 해서. 그럼 깔끔하게 됩니다. 이제 머리가 이쁘게도 나오고 검정머리. 옛날에는 뭐 염색도 해보고 뭐 노란 머리도 해보고 했는데 제일, 어, 보기도 좋고 제일 안정적인 머리가 검, 검은색 머리인 것 같아요. 검정머리. 깔끔하고 보기도 좋고. 그러니까 주위에서 보면 막 새치 있어가지고 염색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사연이 있겠죠. 뭐, 아, 피부 뭐가 있다, 알레르기가 있다든가 아니면, 어, 염색을 많이 하다 보면 뭐, 저기 뭐야, 눈 시력이 안 좋다든가 뭐 이런 소리 듣고 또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그건 사람마다 다 개인 차이니까 본인에 맞게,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모든 게 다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보고 이제 윗머리 같은데 좀 덜 안 발라진 데는 염색을 좀 촘촘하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마무리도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뒷머리 정수리 부분도 좀 안 발라, 안 발라질 수도 있으니까 이쪽도 촘촘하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정수리 부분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더 한번 안 발라진 데가 있는지 한번 촘촘하게 이렇게 한 번씩 더 한번 디테일하게 발라줍니다. 염색을. 그럼 혼자서도 어, 셀프 염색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깔끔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염색이요. 그러면 한 이십, 삼십 분 있다가 머리 감아주면, 감고 나고 이제 드라이하고 이렇게 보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셀프 염색이. 그러면은 사람이 깔끔하게 되면 기분이 업되잖아요. 예. 자신감도 기분이 업되고 또 텐션이 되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겠죠. 이렇게 감으로 뒤쪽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숙달이 돼야 돼요. 능숙해지고 그래야만이 이게 염색도 혼자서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셀프 염색을. 어, 아, 오늘, 어, 혼자서, 어, 집에서, 어, 셀프 염색 잘 하는 법, 어, 혼자서 셀프 염색을 잘하는 방법을 오늘, 어, 저 나름대로 제가 하는 방법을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음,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즘, 어, A형 독감이 유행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식단 관리 철저히 하셔가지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십시오. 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화이팅! 건강하세요. 어, 오늘, 어, 혼자서 집에서, 어, 셀프 염색 잘하는 방법 운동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